감사합니다. 수련회 때 광고를 뺐는데 우리 주보 뒷면에 우리 헌금자와 찬조 명단, 또 계단에 찬조하신 분들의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수련회를 위해서 찬조하시고 후원해 주신 우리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가대의 찬양처럼 주님께서 나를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 교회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귀한 신앙의 고백을 잊지 않게 하시고 이 믿음을 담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왔사오니 말씀을 나눌 때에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사랑하는 믿음의 백성들에게 은혜 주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지난 주간 우리나라는 민족 상잔이죠. 상잔이라는 하는 6.25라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전쟁이라고 하는 이 아픔은 너무나 생각하기 어려운 아픔입니다. 최근에 뭐 하마스가 일으켰던, 또 원인이 됐던 이 이스라엘과의 전쟁, 또 러시아가 일으킨 전쟁, 또 6.25 때 일으켰던 북한이 남침했던 이 전쟁. 그런데 이 전쟁들을 살펴보면 사실은 뭐 대단한 이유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는 건 아닙니다. 물론 뭐 테러가 있고 이런 복수가 있어서 계속 끊이지 않는 이 팔레스타인 지역과 이스라엘 지역은 좀 또 다른 문제이긴 하지만, 그러나 그 외에 대부분의 어떤 전쟁은 몇몇 사람, 소수의 몇몇 사람의 선동과 이권과 또 판단과 이념으로 인해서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어떤 뭐 실제로 총칼을 들지 않았을 뿐이지, 소위 지금 우리 한국 사회는 자기 옳다라고 하는 이념 전쟁에 빠져 있는 것과 같은 이 정치의 문화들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이런 전쟁이나 싸움을 보게 되면, 뭐 얼마 전에도 길을 가다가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아이들이 요즘 잘 보는 영화가 있어서 저희도 한번 보러 가자 해서 영화를 보러 갔는데, 영화관 가는 건 굉장히 기분 좋은 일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엘리베이터 안에서 싸움 소리가 나는 거예요. 왜 그럴까 봤더니 막 음료수를 붓고 막 이런 싸움이 난 거예요. 뭐 옷이 한쪽은 다 젖고, 그래서 보니까 별거 아닌 이유예요. 아마 제가 듣기로는 정확하진 않지만 누가 지나가다 툭 쳤다라는 거예요. 쳤는데 사과하지 않아서 싸움이 난 거예요. 그래서 뭐 엘리베이터 안에서 나오더니 그 영화관 사람들 그 많은 곳에서 막 소리를 지르면서 막 경찰 부르니 마르니 싸우는 것이죠.
근데 그런 싸움들을 가끔 이 삼자의 입장에서 보면 뭐 대단한 이유일까요? 사실 뭐 큰 이유가 아닐 때가 훨씬 많아요. 아니 별거 아닌데, 뭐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닌데, 아니 어떻게 저렇게까지 싸울까? 아니 저렇게 싸우고 나면 집에 가서 얼마나 그냥 화를 내지 말까, 얼마나 후회할까? 전쟁도 그렇잖아요. 몇몇 이념주의자들의 선동과 어떤 그런 이끌림을 받아서 뭐 전쟁, 그 말도 안 되는 정말 그 피 흘리는 전쟁을, 끔찍한 전쟁을 벌인다라는 것이죠. 별거 아닌 것인데도 불구하고 화가 나고 싸움을 일으키는 이런 경우들을 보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왜 그럴까? 그러니까 신앙생활에서도 말씀보다는 뭐가 생각이 될까요? 내가 옳다라고 하는 생각이 크기 때문이에요. 사실 교회 안에서도 싸움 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물론 뭐 목회자가 대부분이 좀 잘못하는 경우들이 많죠. 뭐 저도 그걸 부인하지 않습니다. 목회자가 어느나 언제든지 교회의 중심이다 보니 그러니까 문제가 뭐 목사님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건 뭐 당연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좋은 목사는 좋은 성도들로 인해서 나타나는 것이고, 좋은 목사는 언제든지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자주 말씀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어찌됐든 교회 안에서 문제들이 일어나는데 사실 뭐 큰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지난주에 예화를 드렸는데 기억나십니까? 교회 김장하다가 싸움 난다고요. 부목사님 중에 한 분이 이렇게 싸울 바에는 우리 김치 사다 먹어요 그랬다가 중국산 싸요 이 얘기했다가 교회에서 쫓겨날 뻔했던 이야기. 그러니까 우리가 싸움 나는 게 기분 나쁜 게 사실 뭐 큰 문제가 아닌 경우들도 있어요. 오히려 큰 문제 어려운 분들은 덤덤하게 이겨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성도님들 한 10,000원, 10만 원 잃어버리면 아마 찾아낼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큰 돈을 잃어버렸어요. 뭐 누구한테 속임을 당했어요. 어떡합니까? 우리 성도님들 그럴 바엔 빨리 포기하는 게 마음 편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뭐 변호사를 쓰든 경찰에 고발하든 신고를 하든 되는데 이게 어차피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것을 깨달으니까 큰 문제는 어차피 안 된다라고 해서 마음을 내려놔요. 내려놨죠. 근데 별거 아닌데 그게 꽂혀요. 아, 나 그게 분명히 기억나는데 근데 기억에 날 듯 날 듯 하면서 나에 안 나요? 안 나요. 그게 화가 나는 거예요. 왜 내가 기억이 안 나지? 그러면서 계속해서 생각 안 나죠. 그리고 찾을 때까지 온 집안을 찾습니다. 사실 우리가 나눴던 이제 둘째 아들, 잃어버린 아들, 둘째 아들 이야기도 그렇고 드라크마 이야기도 그렇고 잃어버린 양도 그렇지만 사실 큰 부위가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할 때 한 드라크마 잃어버린 게 뭔 대단한 일입니까? 근데 우리는 그것이 옳고 귀하다 여기면 그것을 찾아내요. 별거 아닌 문제인데도 내가 꽂히면, 내가 옳다라고 여기면 절대로 양보하지 않는 게 우리의 심정이죠.
오히려 우리가 만약에 내가 주의하지 않더라도 뭐 상대방이 일으켰던 내가 일으켰던 교통사고 나는데 오히려 담담해요. 그러니까 큰 일은 어차피 내가 해결하지 않게 못하기 때문에 담담해져요. 그러나 요거 어떻게 하면 가능한데, 요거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데, 이런 것은 굉장히 우리가 부여잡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어린 아이들이 가끔 보다가 막 걱정하는 아이들이 봐요. 근데 부모님 볼 때는 어떻습니까? 귀엽죠. 아니 별거 아닌 것 같고 아이들이 막 씨름하고 있으니까 어른들이 볼 때는 야, 그거 별거 아니야. 그런데 아이들의 입장에서 어떻게 됩니까? 너무나 큰 문제죠. 소중한 문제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보실 때 우리의 문제들이 사실 별거 아닐 때가 훨씬 더 많아요. 아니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염려 중에 97%는 일어나지 않을 염려예요. 해결할 수 없는 게, 이루어질 수 없는 게, 어떻게 할 수 없는 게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 걱정에 모든 생각과 에너지와 시간을 다 빼앗긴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사회적으로나 국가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완전히 새로운 바람을 이 시대에 일으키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시대에 기득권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옳다, 내가 맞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대표적으로 율법주의자들과 서기관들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동네 사람들이 문제가 있거나 어려움이 있으면 아, 이 바리새인 와서 이거 좀 이해해 시켜주세요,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라고 여겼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당시 기득권을 갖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새 바람을 일으키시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막 예수님 중심으로 막 모여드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신 게 너무나 명쾌해요. 멋진 이야기들을 말씀 많이, 많이 하시고 또 병자를 고치시는 기적도 베푸시니까 뭐 바리새인들은 비교가 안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욕심이 들면 예수님이라고 하는 존재도 우습게 여기는 게 바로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별거 아닌 것 같고 문제가 생기는데 이 별거 아닌 문제 갖고 어떻게 됩니까? 신앙도 다 까먹어요. 제가 수련회 다녀오신 분들한테도 그 얘기를 드리지만 수련회 갔다 오면 희한하게 은혜가 충만한데 또 반대로 뭐가 심해요? 은혜 쏟아버릴 일들이 금세 생겨요. 어쩜 이렇게, 아니 가만 보면 별거 아닌데 내가 은혜 받은 걸 한 방에 다 쏟아버릴 일들이 생겨요. 막 화가 나기도 하고 막 뭔가 부딪히기도 하고 그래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여러분 사단은, 마귀는 우리가 뭘 받는 걸 가장 싫어할까요? 은혜 받는 걸 너무너무 싫어하죠. 당연히 은혜 받는 사람들을 타켓으로 삼는 게 마귀의 일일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 우리의 약점을 비지고 들어서 어떻게 하면 넘어뜨릴까? 어떻게 하면 시험에 들게 할까? 어떻게 하면 그 은혜를 다 쏟아버리게 할까? 어떻게 하면 그 결심을 잃어버리게 할까라는 것이죠.
근데 이 얘기를 들었으니까 우리 성도님들 다시 결심하십시오. 못 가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은혜 아니면 우리가 살 수 없다. 예, 그래요. 아까 우리 헌금 기도할 때도 그렇지만 수많은 분들이 은혜에 대해서 굉장히 고백을, 다 은혜예요. 예배에 와서도 은혜고 또 수련회 갔다 와서도 은혜고 뭘 해도 다 은혜예요. 범사에 감사하고 범사가 은혜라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하고 있는 내가 옳은 것과 내 염려들은 별거 아닐 때가 훨씬 더 많다라는 거예요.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막 그런 기적과 은혜를 베푸니까 긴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기네 자리가 빼앗길까 봐 막 전전긍긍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잡아들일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꼬투리를 잡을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잡아서 죽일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런 고민들이 보여집니다. 우리 1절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자, 보십시오. 예수님은 병든 사람, 연약한 자들만 함께 하신 게 아니에요. 여기 본문 보면 지금 예수님은 누구의 집에 들어가십니까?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들어가세요. 유력한 사람들 집에도 예수님 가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시는데 높고 낮음을 판단하신 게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복음을 전하신 것이죠. 그래서 그 바리새인 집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바리새인 집에 들어가는데 누가 엿보고 있습니까? 한 바리새인들이 이 예수님을 엿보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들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이제 곧 나오게 텐데, 예수님을 엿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엿본다라는 건 뭘까요? 틈을 잡는 거죠. 내가 저 사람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야. 한번 실수만 해봐. 나한테 말만 한번 잘못해봐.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야. 내가 복수할 거야. 마치 그런 것이죠. 예수님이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들어가는데 예수님의 모든 행적과 말과 모든 기록들을 지금 엿보고 있는 것이에요. 시비거리를 찾기 위해서 이 사람들은 지금 엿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 주변에 누가 있었냐면 병든 사람이 있었어요. 우리 2절 말씀인데요. 보겠습니다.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님 옆에 마침 병든 사람이 있었습니다. 수종병은 뭐냐면 이 폐와 이 심장 가운데 물이 차는 병이에요. 그러니 이 폐와 심장에 이 물이 차니까 물이 어떤 혈관이랑 또 숨 쉬는 걸 막으니까 어떻게 될까요? 몸이 붓는 병이에요. 그래서 이 몸이 막 퉁퉁 붓는 거죠. 최근에도 우리 권사님 한 분이 몸이 이렇게 많이 부으셔갖고 너무나 안쓰럽고 안타까운데 막 괴로운 거예요. 우리도 아침에 일어나서 보면 몸이 부었으면 여러분 편합니까? 안 편합니까? 굉장히 불편하죠. 왜 내 몸이 이렇게 부었지? 막 하면서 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뭐 V자로 된 것 같고 막 이렇게 긁으면서 턱선을 <laughs> 살리겠다면서 붓기를 빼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붓는 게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내 몸에 이상 신호를 나타낸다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수종병이었어요. 온몸이 붓는 거예요. 심장의 어떤 그런 혈관을 막기 시작하고 폐를 누르게 하고 위를 눌러서 온몸을 붓게 만드는 거죠. 그게 바로 수종병이었습니다. 근데 이 병 걸린 사람이 옆에 마침 있었어요. 여러분, 이 사람 앞에 예수님은 지금 자기를 엿보고 있는 이들에게 이런 질문을 하세요. 우리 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지금 예수님을 엿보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 엿보는 사람 누굽니까? 바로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이었어요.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넘어뜨릴까? 내가 옳고 내가 맞는데, 내 지경이 있고 내 여건이 있고 내 형편이 있는데 이 형편과 여건을 정말 넘어오는 이 예수님을 가만두지 않겠다, 시비를 걸겠다라고 하는 이들이 바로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이었어요. 자, 보세요. 우리가 볼 때 이들은 별거 아니잖아요. 아니 뭘 이거 갖고 이 예수님을 시비 걸고 어떻게 예수님을 잡아들일 수 있을까? 여러분, 서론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세계에 일어나는 전쟁이요, 싸움이요, 또 여러분 부부싸움도 어떻습니까? 뭐 대단한 문제 갖고 싸우면 뭐 큰일 나는 거겠지만, 근데 대부분의 신혼초의 싸움은 어떤 거예요? 별거 아닌 거 갖고 싸워요. 내가 큰 싸움으로 얘기하면 이제 진짜 큰 싸움 날까 봐 안 되고, 별거 아닌 거잖아요. 수건 좀 펴서 놔둬라, 치약 좀 밑에서 짜든 위에서 짜든 뭐 하여튼 집안에 결정되는 건데 그게 안 지켜지는 거고, 양말을 뒤집어 놓냐 안 놓냐 이거 갖고 좀 벗어놓으면 이제는 뭐 남자든 여자든 뭐 예전에는 좀 남자만 그랬다는데 요즘은 뭐 다 해야 돼요. 이런 얘기 잘못했다가 목사님은 여자 편 들고 남자 편 든다는 얘기 날까 봐. 그러니까 집안에 들어올 때부터 허물 벗듯이 옷을 벗어요. 예, 그 옷은 빨래통에 벗거나 이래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그냥 아무데나 던져놓는 거죠. 별거 아닌 거예요. 어떻게 보면 물론 생활의 습관의 차이지만 이거 갖고 죽고 사는 문제는 아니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전쟁도 일어난 게 이념주의, 공산주의. 사실 이 공산주의가 지금으로 보면 얼마나 문제들이 많습니까? 그것도 반대로 민주주의라고 해서 정말 그렇다고 옳습니까? 인간이 갖고 있는 모든 철학과 인간이 갖고 있는 판단들은 온전할 수 없어요. 지금 바리새인들이 엿보고 있고 시비를 걸라고 하는 이유가 지금 우리가 2000년이 지난 우리가 볼 때 정말 말도 안 되는 이거 질투잖아요. 그런데 이 질투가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 예수님을 못 박아 죽게 만드는, 십자가에 달려 죽이게 하는 일이 돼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별거 아닌 문제를 또 어떻게 보면 어떻게 판단할 것인가, 내가 옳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내가 옳았습니다. 화가 나요. 어떻게 예수님이 우리가 가르치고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이 율법을 함부로 저렇게 말할까라고 여겼던 것이에요.
그런데 이들에게 예수님이 질문을 하셨던 거예요. 마침 옆에 수종병 걸린 사람이 있는데 안식일에 이 병 고쳐주는 것이 옳으냐 옳지 않느냐라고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근데 이들이 아직은 대답을 못했습니다. 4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그들이 대답을 못했습니다. 야, 안식일에 고치는 것이 좋냐 안 좋냐, 이 질문을 대답을 못했어요. 그들이 잠잠하니까 예수님이 그들을 이 수종병 걸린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주신 것이죠. 예수님에게는 생명의 본질과 아픈 사람을 고치는 것이 더 우선인 거예요. 물론 안식일을 예수님이 무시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다투는 것에 분명히 내가 옳은 것이 있어요. 그래서 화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교통사고 나면 6대4든 7대3이면 이런 애매한 문제가 생기면 싸움이 나요. 화가 나요. 내가 완벽하게 잘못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나도 옳은 게 있는 것 같는데, 그래서 억울한 마음이 드는 것이죠. 그래서 화가 나는 거예요. 내가 옳은 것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병 고쳐주는 것을, 생명을 살리는 것이 귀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안식일을 함부로 여기시려고 하신 게 아니에요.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하면 이 안식일을 저렇게 하는 행동을 꼬투리를 잡아서 안식일에 함부로 한다라고 여겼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믿고 싶은 대로 판단하는 거예요. 보고 싶은 대로 보는 데가 많다라는 거죠. 우리의 시각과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이해는 내가 받아들이고 싶은 대로 받아들일 때가 훨씬 더 많아요. 내가 옳다라고 여기는 것에 꽂혀서 그것이 옳다라고 여길 때가 훨씬 더 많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니 다르게 판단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부르셨어요. 근데 여러분 잘 아다시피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하면 누굴까요? 사울이, 그러니까 바울 되기 전 사울 아니겠습니까? 사울은 뭐 율법주의로 뭐 최고봉의 사람이고 최고의 사람이고 자기 신념에 자기 이념엔 최고의 고집스러운 사람입니다. 자기 옳음이 가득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를 어떻게 하십니까? 부르시죠. 우리 사도행전 13장 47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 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왜 다르냐? 바로 여기에 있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별거 아닌 것, 인간의 옳은 것에 꽂혀서 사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옳은 것을 쫓아서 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화를 다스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화가 나더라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하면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울이요, 이제 바울이 됐습니다. 바울이 돼서 이가 변화된 건 복음을 위해서 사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사울을 부르신 목적이 있었습니다. 이 사울이 이제 이방인의 빛으로, 이방인의 구원자로, 이방인의 복음 전파자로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거예요. 즉 우리는 인간의 옳은 것을 쫓아서 내가 좋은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좋아하시는 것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쫓아서 사는 사람이다. 예, 그래요. 우리가 즐거운 거, 우리 그렇게 아이들에게 얘기하잖아. 야, 네가 좋아하는 거에, 네가 행복하게 하는 거에, 네가 뭐 잘할 수 있는 거에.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아갈 건 그렇게 해야겠죠. 하지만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는 우리는 이제부터 살아가는 방향과 방식이 바뀌어야 돼요. 우리의 방향과 방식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쫓아서 살아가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 듣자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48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한 자는 다 믿더라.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다음 주에 맥추감사주일이고 총동원 주일이지만 이때 되면 전도하느냐 못하느냐 안 하느냐, 이거, 여러분 이거 절대 부담 갖지 마세요. 저는 우리 성도님과 전도 못하세요? 아이고 전도도 못해, 이런 말씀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뭐 전도도 못하면 저도 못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전도를 몇 명 했냐 어떻게 했냐 이걸 보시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를 부르셨다는 거, 즉 우리 성도들을 부르셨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내가 변화돼야 내 변화된 모습을 주변의 사람들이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사울은요, 믿음의 사람들을 잡아 가뒀던 사람이에요. 다 두려웠어요. 사울이 온다는 소문만 나면 다 도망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울이 하나님의 복음으로 변화된 복음 전도자로 바울이 되니까 사람들이 기뻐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 삶이 바뀌니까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다 기뻐하는 거예요. 아, 이제 진짜 사울을 변화시켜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변화되지 않았는데 아직도 내가 옳은데 어떻게 복음을 전합니까? 그래서 우리는 전도의 결과에 얽매인 게 아니라 내가 변화된 은혜를 고백하는 것이 진짜 복음의 시작이에요. 내가 진짜 복음으로 변화돼서 하나님의 은혜로 내 삶이 기뻐해야죠. 세상 사람들은 다 내가 옳다라고 싸우는데 우리는 그렇게 살지 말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선한 영향력이 나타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 실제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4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는. 할렐루야. 예, 사울이 변화되니까, 한 사람의 옳은 것이 꺾이니까, 그 삶의 방향이 예수님께 맞춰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복음의 역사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래서 이 말씀을 하세요. 우리 누가복음 14장 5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신. 예, 안식일을 무시해서 이 말씀을 하신 게 아니에요. 안식일 소중합니다. 주일이 소중한 거죠. 예배 드리는 날이 소중한 거 맞습니다. 그거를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정말 긴급하고 소중한 일이 있다면 그것의 방향이 맞춰야죠. 여러분, 우리가 싸움이 났을 때 내가 옳은 거 누가 옳으냐 막 싸움이 납니다. 삼자가 보면 별거 아니란 이유는 바로 여기에요. 더 중요한 일이 있다라는 거죠. 더 가치 있는 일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더 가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앞에 혹이나 내 영혼이 우물에 빠진 영혼이라면 빨리 우리가 우물 밖으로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바다에 빠진 존재라면 여러분, 우리가 빨리 속히 바다에서 빠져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치 지금 예수님 옆에 수종병 걸린 사람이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그 병을 고쳐주시고 그 영혼을 고쳐주신 것에 목적이 있으셨던 거예요. 그런 이 예배를 드리는 이 예배 목적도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를 고쳐주시고 우리가 믿음이 있기를 바라시는 목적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옳은 것은 잠시 접어놔도 돼요. 내가 화가 나는 것들은 잠깐 내려놔도 아무 문제 없어요. 그것은 여러분들을 더 이상 힘들게 하지 않아요. 그것을 이겨낸다 해도 뭐 대단한 상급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화를 거두시고 그 마음에 믿음을 채우시기 바랍니다. 화를 거두시고 그 마음 밭에 믿음이라고 하는 복음의 씨앗을 뿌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놀래요. 저 사람 바뀌었네. 저 사람이 뭔가 달라졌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 필요한 것이죠. 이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정말 요즘 우리 교회를 보면, 야, 우리 교회가 정말 은혜가 넘치구나. 여러분 느끼셔요, 안 느끼셔요? 느끼셔요. 그런데 우리가 아직도 우물에 빠진 채 내가 옳은 대로 있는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내 목소리가 인정받고 내가 옳은 것이 인정받는 것보다 더 위대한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지금 내 주변에 병든 사람이 있는 것이고, 내 주변에 연약한 사람이 있는 것이고, 아니면 내가 지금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인정하면 누구를 의지하게 될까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바리새인이 분명히 옳은 게 있습니다. 그렇죠. 맞죠. 하지만 예수님 그것보다 더 소중한 영혼을 살리는 것에 목적이 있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화가 나기 전에 우리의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내가 막 열이 나기 전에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깊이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렇게 삶의 모습을 하나하나 변화시켜 봅시다. 할렐루야! 오늘 이 예배를 드리고 이 말씀을 드린 성도들에게 모든 화가 끊어지시고 참된 평안과 기쁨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일어나셔서 제가 기도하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하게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도들, 혹이나 내 마음 한켠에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혹이나 내 마음 한켠에 화가 있거든 이 마음의 상처와 아픔들을 하나님 녹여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이 연약한 성도, 우물에 빠진 자를 찾고 계시고 구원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내가 옳은 신념에 사로잡힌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 믿음에 사로잡힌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지경이 믿음이 풍성한 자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을 그렇게 인도하시고 하나님 주신 평안과 은혜가 넘치기를 원하며 우리 귀한 예배를 드린 우리 모든 성도들의 아픔과 상처들을 치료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